네, 이 메시지는 1998년 10월 13일 미국 조지아주의 코니어스에서 발현하신 성모 마리아의 발현 중에서 성모님께서 사제들과 수녀들에게 주신 특별한 메시지입니다. 사제들에게 보내는 사랑의 어머니의 메시지. 나의 사제들에게 말해 주어라. 나는 너희 사랑의 어머니이다. 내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붙들겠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내 아들에게 더 가까이 이끌 것이다. 너희는 부상당하고 지치고 상처받았다. 오너라. 내 아들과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사랑받고 있음을 알아라. 너희 중 많은 이들이 믿음이 약하다. 더 믿고 신뢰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은총을 구하여라. 너희의 사랑의 어머니로서 나는 너희를 도와주기를 갈망한다. 제발 그렇게 하도록 하여라. 내 아들이 너희를 불렀고 계속 너희를 부르신다. 그분과 동행하여라. 그러면 그분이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것이다. 나의 사제들아, 너희는 내 마음에 소중한 사람이다. 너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그분께 데려와 내 아들을 도우라. 거룩한 미사는 너희의 특별한 선물이다. 거룩한 희생 안에서 깨끗게 되어라. 너희가 내 아들 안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새롭게 하듯이 내 아들의 생명이 너희에게 힘을 주고 새롭게 하도록 하여라. 오늘 나는 너희에게 너희의 사제직을 새롭게 하는 특별한 은총을 주노라. 수녀들에게 전하는 사랑의 어머니의 메시지. 내 딸들에게, 너희는 나의 모성의 마음에 소중하다. 나는 너희가 내 아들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굳건히 하도록 요청한다. 너희의 매일의 십자가가 너희를 내 아들에게서 멀어지게 하지 말며 그의 사랑의 십자가 안에서 새로워지게 하여라.
내 아들의 거룩한 희생이 너희를 강화하도록 하여라. 나는 너희 사랑의 어머니로서 너희를 껴안는다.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내 아들에게 더 가까이 인도할 수 있도록. 너희가 한 서원과 약속을 지켜라. 겸손과 섬김과 순종 안에서 살아라. 너희는 여러 번 시험 받을 것이다. 미덕의 계단을 오를 때마다 기뻐하여라. 너희의 갈바리는 내 아들의 팔 안에서 끝난다. 나는 너희의 걸음걸음마다 너희를 도울 것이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순결을 지키며 이 세상의 부를 구하지 말아라. 너희의 바구니를 미덕으로 가득 채워라. 오늘 나는 너희를 향한 내 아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 너희에게 특별한 은총을 주노라.